특히 이 혈장의 논란이 많아요. 혈이 기다, 아니다. 예. 혈이 길려면 좌우 이 중앙이 돼야 되는데 안 맞다. 이쪽 우측은 바로 경사지죠.
예, 그러네.
봉분을 더 키워버렸으니까 더 없어져 버렸어요. 예. 또 좌측이 넓고 우측이 편측되고 떨어져서 자리가 된다 안 된다 막 말이 많았어요. 근데 여기는 무슨 형이냐면요. 혈장이 뭘로 보여요?
이건 저 유혈 아닌가요?
지금 예? 유혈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좀 안 맞아요.
좀 작아요?
아니요. 이 혈장의 형상이 유혈은 가늘게 내려와서 이렇게 여기 좀 적게 내려와서 부풀어야 되는데, 예, 그게 아니고 여기는 쭉 내려와서 쭉 내려가는 형이에요.
예.
그대로. 이 부풀어서 포장이 된 게 아니고 쭉쭉 내려가요.
예.
그러면 뭐냐면, 여기는 그 혈장에 오성체가 있는데,
잡고 있으라고?
그 중에, 예, 목성체예요. 목체.
아,
예, 길게 쭉, 쭉 뻗어요. 목체는 이렇게 쭉 뻗는데, 혈처에 뭐가 생기냐면 마디가 생겨요.
예.
이게 지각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양쪽으로 달린 지각이 있고 한쪽만 달리거나 좌우로 달릴 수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는 목체형이에요. 목체의 혈장이에요. 그래서 한쪽에 지각이 달려 있어요. 달려 있고 그 지각이 용맥과 만나는 지점이 제일점이에요. 그리고 또 여기 이 용의 특징은 편용이에요. 편측용이에요. 한쪽으로 치우친. 예, 치우친. 지금 여기서 보면 우측으로 용맥이 치우쳤어요.
아, 이쪽으로요?
네, 요즘 내려오는 용맥이 우측으로 치우친 편측용이에요.
예.
그러다 보니까 제열점이 요 우측으로 치우쳐 있어요. 그래서 말이 많은 거예요. 예, 상판이 안 나오거든요. 평평해야 되는데 기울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안 된다. 그럴 수밖에 없죠. 그래도 여기 쓰고 나홍선사께서 예언한 대로 청백리 세상에 하나 나온다 나왔거든요. 그 밑에 자손들은 또 따라서 벼슬도 했죠. 쭉. 하지만 뭐 쓸만한 인물은 얘기는 뭐 황희정승 한 분이니까 여기 쓰시고 태어났어요. 황희정승이 또 이 자리에 쓰면서 나홍선사 잡아주면서 생명이 세상에 하나 나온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분명히 맞는 거죠. 그래서 안산은 원래 요 큰 산 뒤에 멀리 보이는 필봉, 삼각형으로 보이는 필봉이 아니에요. 정안이에요, 원래. 예.
다시 한번 필봉이 저기 가운데 이렇게
저쪽에 삼각으로 나온 놈이죠, 가운데.
가운데 뼈 쪽에
예. 예. 그게 필봉인데 이 자리에 안산이에요. 그리고 이제 문제는 뭐냐? 이 자리에서 보면 이 앞에 물이 직거예요, 이게.
아,
요 눈이 이렇게 쭉 뻗어나가죠?
예.
이 직거예요. 직거에서 나가서 이제 저기서 합수해서 빠져나가는데, 문제는 직거인 것도 직거지만은 당이 없어요. 앞에. 당이 없어. 물이 모이는 취해하는 당이 없어.
모이는 장소가 없다.
예, 당이 없어, 당이. 그래서 재물이 없다, 이 말이에요, 여기는.
재물이 빨리 빠져나가 버리고.
예. 재물이 모이는 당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재물이 없다. 직거에 당이 없어서 재물이 여기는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귀만 있다. 그래서 건너편에, 저쪽 건너편에 수코를 이제 해준 거예요. 거기에서 본 수코의 주산이 지금 요건가 길 거예요. 이 앞에. 이 산인가 길 거예요. 이 앞에 건너편 보이는 봉우리.
나무에 가려진데.
예. 그 봉우리가 길 거예요, 아마.
네.
그게 여기 오는 내룡에서 갈라서 이 내려가는 놈이에요. 그리고 요건 이렇게 돌아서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산태극이죠. 여기서 내룡이 와서 여기 봉우리 만들고 이리 내려가고 여기서 이렇게 오죠. 그래서 여기 와서 여기 자리를 만들었고, 이게 조부님 자리고, 여기 간 산은 만들고 이렇게 돌죠. 돌아서 여기 와서 만들죠. 이렇게 이렇게 싸죠. <coughs> 그러니까 이게 이제 보면 태극체 된 거지. 이렇게 된 거예요.
다시 한번 설명. 저기서 설명 한번 해주세요.
여기가 이제 저기 <clears throat> 예, 교룡산으로 가는 산 말고, 교룡산 만드는 거 말고 내룡이 천왕봉에서 와요.
주산.
만행산. 예, 보절면 만행산에서 쭉 꺾고 오다가 중간에 빠져서 남원의 진산인 교룡산을 만들어요. 근데 그 맥이 쭉 꺾고 내려와요. 여기까지. 저기까지 와요. 저 봉우리까지. 와서 요 봉우리에서 밑으로 가지가 나가요. 그리고 요 조부님 묘는 다시 지금 요쪽 좌측으로, 이제 우측으로 오죠. 쭉 와서 이렇게 들어와요.
여기 밑으로 빠져나갔던 것은 다시 돌죠. 해도에서 해룡고조로 돌아서 다시 올라와서 내려와서 이렇게 만들어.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쳐다보는 형이 된 거예요. 서로 마주보는 형이.
정면은 아니지만 틀어졌네.
예, 이게 부인하고 이렇게 마주보는 형이 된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자는 조금 틀어지겠지만, 예.
네.
하지만 요 산의 형상은 뭐냐? 그러면 이 산 태극을 이루었다 이 말이에요. 태극. 내가 봐서는 이 태극체다 이거죠. 이 태극체를 이룬 거다. 그래서 여기 하나 맺은 거고 여기 하나 맺은 거다. 그래서 서로, 예, 마주보고 있다.
그 S자.
이걸 다 나웅선사께서 두 자리를 다 잡아서 해줬다 이거죠. 아까 맥이 한쪽으로 용맥이 치우치면 어떻게 되냐 말씀하셨잖아요.
네.
예, 여기가 편맥이 한쪽으로 치우친 곳이에요. 예, 편맥을 한쪽에 치우쳐서 이쪽은 육살이 많은데 이쪽은 육살이 없죠. 예, 낭떨어져요. 그리고 이게 목체의 목성혈이 되다 보니까 혈장이 포전이 없어요. 부푼 곳이 없어. 그래서 쭉 가서 끝나고 또 밑으로 쭉쭉 떨어지는데, 목체는 가지가 나온 절처가 재혈점이에요. 침을 꽂는 곳이에요. 그래서 혈구의 가운데서 가지가 나와요. 가지가.
이렇게 뻗은 거 그 자리가.
예, 가지가. 두 개가 좌우로 나올 수도 있고 좌우 중에 하나가 나올 수도 있어요. 여기는 좌측으로 가지가 나갔어요. 혈구에서. 그래서 보면 예전에 그 묘를 보면 그 가지가 나온 놈을 따라서 딱 가면 그 묘의 한 중앙에 딱 떨어져요. 이게 여기 내려온 내룡 용맥과 나간 지각이 딱 만나는, 딱 마주치는 곳에 봉분 한 가운데가 딱 조성되어 있어요.
거기가 삼각지점 거기가 이렇게 되면.
예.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제어했다는 거죠. 나웅선사가 어떤 분인데 그 실수를 하셨겠어요?
보이니?
예, 그분께서.
보이니? 작은.
그래서 제대로 딱 쏘놓은 자리입니다. 예, 요쪽 내려가면 지각의 흔적이 있을 거예요. 여기 밀었어도. 그때도 이렇게 밀었어도 지각의 흔적이 있었어요. 그 밑에 그 달린 게 여기 옆에 보여요. 요리에서 이제 가면 뭐 저쪽에서 뭐 자개룡으로 막 오고 뭐 어쩌고 막 그래요. 갖고 귀룡으로 오는데 하도 오래돼서 용맥 재본 것을 잊어버렸네. 이게 여기에서 중심이 돼야 되는 건 이 혈이, 예, 오성체 혈장 중에 목체라는 거, 그리고 목체는 혈구에서 지각이 나간다는 거죠. 혈구의 여기가 나간다. 근데 좌우로 나갈 수도 있고 좌측이나 우측으로 하나가 나갈 수도 있다.
그래서 여기는 목체형의 혈장이에요. 이걸 요즘 그 풍수를 하는 지사분들이, 공부를 하는 분들이 오성체 혈장을 잘 몰라요. 혈장을 와겸 유도를 잘 아시는데 오성체로 된 혈장을 잘 몰라서 뭐 혈이 기다 아니다 이런 논란이 생기는 거죠. 옛날에 나홍선사께서 얼마나 잘하신 분이에요. 대단한 분이시죠. 뭐 이게 지리만 갖고 얘기하시면 안 돼요. 그분은 우리나라의 왕사셨고 큰 도인이셨는데.
이 목회 그 요소 쓰는 데 있어서 그 여기 보니까 아까 말씀하시기를 그전에는 작은 묘인데 지금 크게 해놨다는데 원래는 작게 해놓은 게 좋은 거예요?
예.
아니면 크게 해야 좋은 거예요, 여기는?
제 생각엔요, 이렇게 크게 할 이유는 없어요.
예. 작아도 뭐 다 갖출 건 다 갖춰 있는 거다, 이제.
네. 네, 다 있으니까. 이게 이렇게 크게 하면서 지금 여기도, 여기 이 부분도 이렇게 안 생겼어요.
훼손됐다, 이거지.
여기 이 부분도 저기서 살짝 떨어져서 이렇게 판판하게 왔어. 판판하게 왔는데 다 돋아놨어, 지금. 근데 내가 봐서는 이 부분은 뭐 못했다고 말하는 것보다 잘했다고 해요. 나 같으면, 아, 이 부분은 잘했다. 용맥을 더 잘 보다줬으니까 잘했다. 그런데 <laughs> 공부를 너무 크게 한 것 같아요. 공부를 너무 어른이시다고 너무 크게 한 것 같아요. 내 생각에는.
대할아버지니까 크게 했나 보지 뭐.
네, 내 생각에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봉분을 크게 하셔갖고 지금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저쪽이 지금 여유가 없잖아요.
예.
여유가 없이 너무 좁게 돼버렸고, 또 뭐가 있냐면 지금 그때 당시에 봉분 가운데가 내 기억에 봉분 가운데가 요쯤이에요.
예.
위치로 봐서 예전에 봉분 한 가운데가 이쯤이라고.
예.
예전에 있던 묘가 지금 앞으로 많이 나간 것 같거든요. 이쯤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나온 지각이 요리 타고 이리 흘러요. 그래서 여기 보면 골이 져 있어. 골이. 요 밑에 보면 골이 잡혀 있었다고요. 골이. 여기 보면 잘 보면 흘러나온 지각하고 이 골이 있을 거예요. 이 막 뭉거져 버렸네. 그러면 그 재열할 때 이 지각을 따라서 <coughs> 올라가서 그 만나는 지점에 청광 배꼽을 파는 거예요. 누구 저기 뭐 엘로도 안 갖고 왔어요? 안 보이는데 그걸로 한번 해보세요.
없어요. 손대가지고 보이지가 않아.
빨간색은
예. 요거 요 밑에 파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생겨서 우거져가지고 보이지가 않으니까. 그러니까 안 보이네.
요 밑에 어쩐다고요? 바위, 뭐라고?
아니요, 아니요. 여기가 지각이 있어요. 갖고 양쪽으로 물이 흐르는 골이 있어.
예, 지금. 아, 예,
이게 지금 지각이 나온 건데 그걸 손대놔 버렸거든요.
예.
그게 안 보인단 말이죠. 이게 나무가 잎이 좀 지고 그러면 보일 텐데 지금 잘 안 보이니까.
안 가져가는 거예요?
우리 김 교수 안 갖고 왔어요?
요거? <laughs>
없어요?
난 나무 이거 끊어.
에이.
그냥 붙여.
이거 끊어.
없으면
도사들은 이제 나무 끊어가지고 다 쓴다고.
이거 막.
버드나무 하나 갖고 온 거다.
뭐 버드나무 아니어도 돼.
아, 그래?
예. 아이고. 뭐 될지 모르겠네. 아이고. 너무 뻣뻣한데 이거? 이게 되나? 될까요? 내가 아무리 도사라고 해도 그렇지 이게 될까? 아이고.
안 되더라도 시도는 해봐야 뭐.
이게 움직이는가 보게요. 오, 움직이네. <laughs> 움직여. 움직이죠? 요리 휘어지네. 예. 여기가 맞다니까요?
이건 찍지 마.
아, 죄송한데요. 이거 가면 안 되는데. 우리 여기서 나가죠? 여기서부터 움직이잖아요. 예. 여기서 나가는 거예요. 예.
나는
예. 이 지점. 이 지점에서 나와서, 예.
이렇게 나가고 이렇게.
아니, 그 열이 내려가요. 이쪽으로. 하면 일자로 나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내려가요. 거기서 나와서 이렇게 내려가요.
그러면은 스님 여기가 혈구라는 얘긴데 여기 앞에는 이렇게까지 빼놔요.
그게 새로 만들으니까 앞으로 달아냈어요. 뒤로 붙일 수는 없거든. 그리고 이 앞에 이제 여기가 봉분이 있고 앞에 이렇게 이제 내려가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이 길을 내면서 나온 흙으로 이거를 했구만.
뭐 그럴 수 있죠.
예, 그랬네.
실어 갖고 와서. 여기까지. 여기가 맞아요. 갖고 저기서 좀 쭉 떨어져서 이렇게 일자로 슬슬슬슬 내려와요. 내려와서 여기가 봉분 한 가운데.